꽃송이버섯분말. 요즘 더운 날씨가 너무 오래 지속되다 보니 부모님 건강 걱정으로 스트레스 받는 분들 많지 않나요? 저도 비슷한 고민 끝에 부모님께 드릴 건강식품을 찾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꽃송이버섯 분말을 챙겨드리려고 알아봤어요. 꽃송이버섯, 이름만 들으면 대체 무슨 버섯인가 싶죠? 흔히 볼 수 있는 표고나 느타리와는 약간 결이 다른 버섯이에요. 오늘은 이 꽃송이버섯 효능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꽃송이버섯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 꽃처럼 생긴 모양이 특징이에요. 이 귀한 버섯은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 강화를 돕는 성분이 특히 풍부해서 최근 꾸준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특히 노화 방지와 면역력 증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부모님 건강에 신경 쓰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부모님처럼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 저하, 소화 불량, 암 예방 등 건강 챙길 일이 많은 분들이 고려하기 좋아요. 또 불규칙한 생활로 컨디션을 조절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눈여겨볼 만한 식품이에요. 사실 저는 부모님께 드리려고 찾아보다가 살펴볼수록 저도 평소에 챙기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베타글루칸은 균형 잡힌 영양관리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알려져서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꽃송이버섯은 이 베타글루칸을 백 그램당 약 사십삼 퍼센트 이상 함유한 것으로 보고되며 상황버섯과 비교해서도 높은 함량을 보이는 편이에요. 버섯류 중에서 눈에 띄는 함유량을 가졌다는 점 때문에 귀한 버섯으로 불리고 있으며 전통적으로 귀하게 여겨진 산삼에 비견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비타민 D가 들어있어 영양 보충에 참고할 만하고 섬유질 또한 풍부하여 식이 조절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알려진 재료입니다. 특히 부모님 세대에서도 비타민 D가 포함된 식재료는 식단에서 유용하게 여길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치 있는 꽃송이버섯이지만 자생량이 많지 않아 쉽게 구하기 어렵고 재배 또한 아직 일반화되지 않아 가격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꾸준한 섭취를 생각한다면 형태를 작고 부드럽게 가공한 제품이 한결 편리한데요. 경신바이오에서 만든 꽃송이버섯 분말은 이를 바탕으로 발효 공정을 거쳐 섭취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다른 농장은 빠르고 쉽게 키우기 위해 플라스틱 통에 나무 톱밥과 각종 부산물을 섞는 톱밥 재배 방식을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경신바이오에서는 자연 방식과 유사한 재배법을 적용해 품질을 높였습니다. 침엽수를 크게 토막내어 버섯균을 심고 온도와 습도를 정밀하게 맞춘 무균실에서 약 이 년 동안 정성껏 키우는 원목 재배 방식인데요. 친환경적인 관리 방식으로 기른 원재료를 사용해야 더 만족스러운 제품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발효 과정은 꽃송이버섯을 잘 말려 성분을 응축시키고 유기농 현미에 쌀눈과 식물성 유산균을 결합하여 찌고 말리고 빻는 절차를 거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것이 꽃송이버섯 효소이며 불필요한 첨가물이 포함되지 않도록 신경 썼습니다.
또한 HACCP 인증을 받은 위생관리시설에서 제품을 생산해 체계적인 기준 아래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인공방부제, 향료, 색소 같은 합성 첨가물은 배제하고 선별된 소재를 사용해 정직하게 완성했어요. 소중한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선물로도 잘 어울리니 꽃송이버섯 분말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은 건강이재산으로 언제든 문의해주세요.